뭐야, 촬영해?
안녕하세요. 자, 내일 아닌데? 어떻게 해야 되지? 디아님이 만약에 유튜브 하면 어떻게 시작할 거예요?
오늘은 뭐 할 건데? 이러면서 그냥.
자, 그러면은 구독 눌눌.
좋아요 눌눌, 알람 눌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잠깐만요. 이거 촬영이었어요?
촬영인데요.
아, 그래요?
아, 화장하고 와야 돼요? 아, 여기 뒤로 가서 화장하고 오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 목소리 튜닝 좀 하고 올게요. 아,
<laughs> 할 거 없는데 똑같은데? 아, 화장하고 오셨네요.
아, 그럼요.
왼쪽 위에 꽃 달렸어요.
아, 이거 왕관인데요?
아, <laughs> 미친 거 아니었어?
꽃 아닌데?
<laughs> 오늘 설명드릴 것은 우선 썸네일에서도 봤겠지만 포켓몬빵이 요즘 유명하죠?
아, 안 돼, 촬영. Yes.
디아님 사봤어요?
저도 없어서 못 구합니다.
아, 없어서 못 구해요? 아, 살짝 예전에 허니버터칩 비슷한 느낌이지 않을까 싶어요.
친구들이 사 먹었었는데.
그쵸?
맞아요. 그래서 저도 그때도 허니버터 못 사 먹었는데.
허니버터칩. 설명드릴 이 포켓몬빵 모드는 우선 제가 만들었습니다. 와우! 살짝 코드를 만드는데 도움을 주신 노가다 전문 제 동생, 사촌동생께도 <laughs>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1.0.0 포켓몬빵 모드에 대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자, 그러면은 상자를 열어주세요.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 푸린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 꼬부기의 달콤파삭 꼬부기빵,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그리고 돌아온 고스 초코케이크, 디그덱 딸기 카스타드빵, 피카피카 쪽쪽 치즈케이크, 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 팡 이렇게 있습니다.
오픈. 와.
아셨죠?
우와. 이거 근데 저작권 괜찮아요?
와우. 제가 이거를 그거 관련해서 이제 법적으로 한번 알아봤어요.
네.
어쨌든 자, 그런 거고요. 자, 그러면은 이거에 있어서 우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켓몬, 아, 이거 서바이벌이죠, 지금 디아님.
네.
자, 우선은 이 프린의, 뭐 아무 빵이나 이렇게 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우클릭을 해주시면요, 와우, 빵이 나오는데요. 빵만 나오냐? 아니죠. 여기 이렇게 띠부띠부실이 나옵니다.
아. 띠부띠부 나온다.
아, 여러분들이 갖고 싶었던 그 띠부띠부실이에요. <laughs> 그러면은 이거 만약에 모르겠다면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게 누구지? 거북왕?
네, 여기 이거는 파이머고, 이건 거부광이죠.
거북왕이야.
네, 이게 노 150 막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모드가 1.0.0이기 때문에 이게 막 띠부띠부실이 막 휘황찬란하게 진짜 막 여기 띠부띠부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점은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런 거 다 똑같아요. 아이고, 여기 꼬부기의 바삭바삭한 빵, 뭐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돌아온 고스 초코케이크 다 똑같은데요.
아. 와, 귀여운 강아지다.
이제 이런 걸로 해서 친구들하고 같이 놀 수도 있다.
뭐지?
이거 민용, 이거 썬더, 장구리, 어쩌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와우. 자,
이거 그러면 그건 어떻게 돼요? 그 뭐지? 이거 뽑히는 그거 확률.
뽑히는 확률은요. 아, 네. 자, 모든 띠부띠부씰은요, 0.62893081761006이어야 정상인데요. 여기서 살짝 조정을 한 게 0.63%로 다 상향 조정하고, 이제 나머지 뮤랑 뮤츠 같은 거는 확률을 그에 맞게 조정을 또 아래로 내려서 했어요.
네. 음.
그래서 0.5 몇 이런 식으로 나왔을 거예요.
음.
네, 그런 식으로 이게 배열이 되고요.
어.
확률은 추후 업데이트 되면서 또 어떻게 변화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추가가 만약에 된다면은 이 포켓몬 빵들에 있어서 뭔가 뭐 이거랑 이거랑 조합했을 때 뭐 어떻게 된다 뭐 이런 걸로 해서 추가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얘네들을 이용해서 내가 변신 이런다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네. 오, 재밌겠다.
재밌겠다. 자, 디아님, 그러면은 따로 이 포켓몬빵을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만 이게 받으면 솔직히 하는 의미가 없잖아요.
네. 네.
뭐 마인크래프트 안에서 이런 걸 뭐 만드는 의미가 없으니까, 그러면 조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렇죠. 갑시다.
갑시다. 우선은 주변에 밀 같은 걸 찾아야 돼요.
예.
여기 마침 또 마을이 있네.
여기 있다, 있다.
여기 마을이 있으니까 여기 일단 이 밀을 이렇게 잘 캐주세요. 잘 캐봐봐. 아야야야야.
아이고, 실수.
그 다음에 좋다. 오케이. 그리고 민들레 2개가 필요해요.
민들레?
민들레가 없는데?
어, 저 있다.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자, 민들레 2개 필요해요.
아이고, 두 개.
어디 있죠?
하나, 둘, 두 개.
여기 많다.
여기. 혹시 양귀비는 안 필요하신가요?
오예. 양귀비 일단 챙겨두세요. 킵. 제작대라고 칩시다.
네.
<laughs> 가운데에다가 딱 꽂으면 돼요.
어허.
그리고 그 왼쪽에 밀을 달아주세요.
밀.
네, 그리고 위에 아래 민들레를 각각 넣어주세요.
위아래.
위아래.
아래.
자, 이렇게 만들어 줘 볼게요. 자, 빵을 가운데에다가 놔주시고, 민들레를 위 아래다가 놔주시고, 밀을 왼쪽, 그리고 우유를 오른쪽으로 해주시면은, 와우!
우유 플레이크.
<laughs>
와우. 역시 피카츄?
맞아요.
피카?
이렇게 해서 피카츄 치즈케이크 만들어졌습니다.
나왔다.
와!
와우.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한 개씩 한 개씩 만들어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신기하다.
이걸로 나중에 야생으로 해가지고 뭐 띠부띠부씰 5개 모으기 뭐 이런 식도 해도 될 것 같고, 뮤츠 뽑기 뭐 그런 대결도 괜찮을 것 같고.
네. 어,
자, 그러면은 이제 사과를 캐러 갑시다.
어허. 사과. 깜짝 놀랐네.
뭐야, 디아님 사과 찾았어요?
어, 사과 64에.
<laughs> 사과 64.
<laughs>
<laughs> 오, 야, 대박. <laughs> 오, 와, 대박.
와, 대박. 저기가 아낌없이 주는 나무였나 봐요.
아, 아낌없이 주는 나무요? 오,
아, 야생에서 정말 보기 힘든 그 아낌없이 주는 나무?
진짜 역시 디아님의 운은
아이, 정말 대단해, 매우.
엄청나네요. 네. 자, 이번에는요, 이거 일로 와봐요. 네, 민들레 위아래 뜯어봐요.
네?
그리고 위아래에 사과를 넣어주세요.
사과.
자, 이런 식으로 조합을 하면은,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은, 아, 이게 만들어지구나. 자, 프린의 폭신폭신 딸기 크림빵이 나오게 됩니다.
어. 어.
요번에는 쿠키를 찾아야 돼요.
와, 쿠키.
디아님, 뭐야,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서 또 쿠키를 얻었나요?
네, 여기 아낌없이 이 주는 나무가 쿠키를 줬나봐요. <laughs>
<laughs> 아, 쿠키 나무야 이거? 오, 야, 이거 좋은 나무구나.
아, 쿠키나무. 마크에 새로 생겼대요.
아, 대박, 대박.
아, 쿠키.
아, 오,
쿠키. 반 주세요.
그래. 자, 근데 이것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깨웅님, 깨웅님, 여기 보세요. 청금석의 나무가
여기 청금석 나무가 있네요.
청금석 나무.
오, 야, 이거 두 개, 두 개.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한 개 더.
대박.
오, 야, 야, 이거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오, 엄청나네.
와, 12개 나왔어. 대박.
자, 그러면은 이제 만드는 법을 저희가 알아가 보도록 합시다. 자, 가운데다가 쿠키를 놔주시고요.
이
위아래 청금석으로 놔주세요.
위아래 청금석.
자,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은 두두 꼬부기의 달콤파삭 꼬부기빵이 나왔습니다.
어,
<laughs> 와우.
의외인데? <laughs> 이제 바다의 심장 넣어야지만 나올 것 같은 꼬부기가.
네, 이거 말고도 많겠죠. 여러분들 레시피를 하나씩 하나씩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귀찮습니다.
아니, 아니, 리뷰하시는 분이 그렇게 귀찮아하시면 어떡합니까?
자, 이번에는요, 네, 아까 디아님께서 말씀하신 코코아 콩이 필요하대요.
아,
네, 코코아 콩은
아낌없이 주는 나무야. <laughs> 내가 이번에 코코아 콩이 필요해.
<laughs>
나무야, 내가 이번엔 코코아 콩이 필요하단다. 아, 고마워.
아, 코코아. 뭐야, 코코아 콩 줬어요?
아, 제가 요즘 나무랑 소통을 하거든요.
<laughs> 오! 자, 위아래로 코코아 콩을 놔주시고요. 가운데에 브레드를 놔주세요. 오른쪽에 우유. 자, 이렇게 놔주시면요. 네, 그렇습니다. 돌아온 고스 초코 케이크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양귀비하고 빨간 버섯이 필요해요. 빨간 버섯을 그럼 찾으러 가볼까요?
어. 야, 아낌없이 주는 나무야. 내가 이번엔 빨간 버섯이 필요하단다. 아, 고마워.
뭐야, 빨간 버섯이 나왔어요?
에, 나왔어요.
야, 이거 버섯나무가 아닌데 여기서 어떻게 버섯이 나와?
아이, 어, 네.
혹시 모세? <laughs> 모세 환생했어요?
<laughs> 그 정도 좀 됩니다, 예.
모세 환생체? 아하, 오케이.
모세가 제 오래된 친척입니다.
메시아, 오늘부터 메시아 디아라고 하면 되나요?
아이, 그럼요. 오랜 친척입니다.
<laughs> 자, 양귀비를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아래 버섯으로 깔아주시고 가운데는 빵, 왼쪽엔 밀, 오른쪽에 우유 이렇게 달아주시면요.
<laughs>
하면요, 두둔. 자, 파이리의 화르륵 핫소스 빵이 나옵니다.
디그다?
핫소스 빵이네요.
어? 이걸 넣었는데 혹시 연금술사신가요?
예, 연금술사입니다.
<laughs> 저 상자가
자, 여러분들, 자, redstone 64개가 생겼습니다. 자, 이제 닭을 잡으러 갈게요.
아. 닭은 잡을 수 있지.
<laughs>
닭은 이 근처에 있어. 여기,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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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자, 과연 디아님 대 닭 누가 이길?
아, 한 방에 이겨버렸어요.
자, 위에다가 redstone을 놔주고요. 아래에다가 깃털을 놔주시면 됩니다.
기타.
우유 위쪽에 redstone, 아래쪽에 깃털을 달아주면요, 짜잔!
디그다? 아니네. 로켓 아니네. 뭐?
돌아온 로켓단 초코볼이 만들어집니다. <laughs> 자, 이번 포켓몬빵은요, 썩은 고기 2점이 필요합니다.
되게 썩은 고기요?
자, 그러면은
아, 잠깐 치지 말아주세요. 치지 말아주세요. 치지 마.
썩은 고기 2점을 얻었으니까 다시 가운데로 돌아가도록 합시다. 자, 왔습니다.
갑시다.
자, 그러면은 썩은 고기 2점. 네, 썩은 고기를 이렇게 해주면요. 자, 왼쪽에 밀, 가운데 빵, 위아래 썩은 살점 2개, 오른쪽에 우유 해주면요, 디그다의 딸기 카스타드 빵이 만들어졌습니다.
딸기
와우. 자, 이런 식으로 포켓몬빵으로 실을 만들 수가 있고요. 야생에서 즐기는 포켓몬빵 모드 혹은 뭐 크리에이티브에서 소유욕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구독과 여기 아래 보이시는 좋아요 보이시죠? 이거 달아주시고요. 댓글로 뭐 이 모드 재밌을 것 같아요 하시면요, 배포가 될 거니까요. 뭐 여러분들 많이 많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아님, 포켓몬빵 모드 어떠셨나요?
네. 되게 원래도 먹고 싶었지만 더 먹고 싶어지는 모든 것 같아요. 요즘 이거 한국 품귀 현상이란 말이에요.
<laughs> 삼립 아니야 이거? 삼립빵 아니야? 자, 그러면 지금까지
삼립 보고 계시다면 저희 집에 좀.
네, 저희 포켓몬빵 만들었으니까 이거 네, 저희 PPL 좀 <laughs> 예, 부탁드립니다.
예, 좀. 아니, 저 집에 한 박스라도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도록 하죠. See you again. 자, 그러면 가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오, 나무 자랐다.
야, 나무 자랐어. 뿅.
아낌없이 주는 나무였나봐요. 아, 여기 아낌없이 이 주는 나무야. 천둥소리 나오네. 아낌없이 주는 나무야. <laughs> 아낌없이 주는 나무야.